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명입니다. 안녕하세요. 며칠 전 테스트 영상을 처음 업로드하고 그 이후에 이렇게 첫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요. 첫 업로드했던 영상이 조회수가 한 50 정도 되는 것 같고 구독자 수는 3분? 3분? 3명 정도가 구독을 해주신 것 같아요. 내용도 없는 영상인데 그렇게 봐주시고 시청해주셔서 먼저 너무 감사드리고요. 요즘 환절기라서 그런지 일교차가 되게 심해요. 낮, 밤, 그리고 아침 이렇게 온도 차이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이 영상 시청하시고 계신 분들, 저한테 너무 적은 분이지만 진짜 소수의 인원이지만 저한테 너무 소중하신 분들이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몸 건강 잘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저에 대한 간단한 설명, 그리고 제 채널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가고자 하는지, 제가 이제 어떻게 이끌어 가고자 하는지에 대해서 좀 대략적으로 큰 그림이라고 해야 되나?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해요. 그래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정하는 채널의 방향성 그런 거는 상황이나 환경, 조건 여러 가지에 의해서 나중에 갈수록 가다가 중간에 변경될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아직 확정된 부분은 아니고 그냥 제가 큰 그림으로 가지고 있는, 크게 보고 있는 게 이런 식이다 라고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저에 대해서 좀 얘기하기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봐주시면 감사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왜 시작했는지, 그리고 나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앞으로 제 채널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거기에 대한 설명인데, 근데 그게 원래 이 내용을 좀 영상이 쌓인 뒤에 천천히 하려고 했어요, 이 촬영은.
제가
근데 조금 일찍 이렇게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일찍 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었던 건, 어떤 사람이라도 제 영상을 우연히 시청을 하게 됐을 때, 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이 채널은 이제 앞으로 어떤 것을 할지에 대한 그런 걸 알아야지 구독을 하든지 댓글을 달든지 응원을 해주던지 할 텐데, 아무것도 없이 그냥 다짜고짜 이렇게 촬영만 하고 그냥 그렇게 올리기보다, 그래서 먼저 저부터 소개를 하는 영상, 이런 식으로 먼저 올리자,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저부터 소개를 하는 영상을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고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 이유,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먼저 원래 예전 한 1년 전부터 유튜브를 한번 해봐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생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늦어졌냐, 이렇게 카메라를 보면서 혼자서 얘기를 한다는 게 저는 되게 오글거렸어요. 오히려 이렇게 쌍방향 소통이 가능한 다른 여러 플랫폼들이 있잖아요. 아프리카나 뭐 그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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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들이 많은데, 그거면 오히려 질문이 오고 제가 대답을 하고 이렇게 오고 가는 거면 오히려 더 좀 수월할 것 같았는데, 유튜브는 물론 유튜브도 이렇게 실시간 라이브로 하는 게 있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저는 그거 아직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혼자 영상을 촬영해서 업로드 한다는 게 장비도 없는데 여러 가지가 막 걱정이 앞서고 좀 더 완벽한 모습, 좀 더 괜찮은 모습, 좀 더 괜찮은 컨텐츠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되게 늦어졌어요. 지금도 늦었다는 감이 없는 건 아니에요. 늦었다는 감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시작을 하는 게, 그렇게 생각하다가 또 완벽함을 추구하고 그러다 늦어지면 좀 시간이 지나고 나면 더 늦어지고 아예 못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한 1년 정도 늦어지면 아예 그냥 유튜브는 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부족함이 많음에도 다짜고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발음도 되게 부정확해요. 막 지금 얘기를 많이 하다 보면 혀가 막 안으로 말려 들어가는 느낌? 그런 느낌 아시는 분은 있으시던데, 제가 좀 그런 여러 가지 상황도 그렇고 말을 계속 하다 보니까 혀가 안으로 계속 말려 들어가서 계속 막 발음 꼬이고 막 이렇게 되는 느낌이라 좀 신경을 써서 하려고는 하는데 얘기하다 보면 또 그게 신경이 안 쓰여지고 막 또 막 말해야 되는 게 순서가 뒤죽박죽 되고 막 발음도 막 말려 들어가고 막 그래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저도 볼펜 물고라도 조금 연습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조금 익숙해질 때까지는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 첫 번째 이유는요, 이게 제일 큰 이유기도 해요. 이게 첫 번째 이유가 제일 큰 이유기도 한데, 좀 다양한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싶었어요. 많은 사람하고 소통하고 대화도 해보고 싶고, 좀 댓글로 이제 주고받고도 해보고 싶고, 지금은 당연히 인원이 별로 없기 때문에 당연히 댓글로 소통이 가능하지만 나중에는 더 많아지면 모임도 가져서 한번 만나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정말로 저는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이게 나중에 독이 될지도 모르지만 저는 사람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좀 더 많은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교류하고 싶은 마음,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한, 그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첫 번째 이유, 소통과 교류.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 첫 번째 이유, 소통과 교류입니다. 이유 두 번째 이유는요, 제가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봤을 때 시장 자체의 가능성이 되게 무한하다고 생각했어요. 무궁무진하다고도 생각을 했고 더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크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손해를 볼 일은 크게 없을 것 같았어요. 물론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그런 시간적인, 그거 되게 중요한 건데, 시간적인 부분이 손해를 본다고 하면 나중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이렇게 시간을 조금 투자를 하고 해도 훗날 내가 이득을 보는 게 더 많지 않을까 라는 판단이 섰어요. 길게 보면 제가 어떤 사업을 한다고 치면 마케팅적인 측면, 아무튼 저는 유튜브가 가지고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되게 높게 봤어요. 그래서 아까도 말했다시피 늦은 감이 없는 건 아닌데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좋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세 번째 이유로는 일단 지금 현재의 나를 기록하고 싶은, 네, 지금 현재의 나를 좀 기록하고 싶었어요. 기록하고 시간이 지나고 나중에 이 영상을 봤을 때, 아, 나는 저때 저랬지, 맞아, 나는 저때 저랬지, 그렇게 보면서, 아, 나는 저때보다 더 나아졌구나, 아니면 아, 나는 저때도 저랬는데 지금 더 안 좋아졌네, 이런 거? 그런 거 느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의 나를 좀 기록하고, 기록으로, 영상으로, 사진 그런 것도 좋은데 일단 영상으로 남기면 훗날 봤을 때 좀 더 감회가 좀 남다를 것 같아요. 사진을 보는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일 것 같아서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이게 세 번째 이유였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 네 번째 이유는요, 좀 무거운 얘긴데요. 저는 오랫동안 아팠어요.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이렇게 아파서 한 달 정도 의식이 없었어요. 이제 죽을 수도 있다, 이제 뇌를 열어서 수술을 해야 된다. 근데 다행히도 한 달 후에 일어났는데도, 다행히 한 달 후에 깨고, 한 달 후에 깼을 땐 아무것도 안 움직여졌어요. 저는 사실 그때 기억도 잘 안 나요. 눈도 안 떠지고, 손가락도 움직이기 힘들었고, 누워서 몸을 일으킨다는 거 자체도, 아니 일단 의식도 제 의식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정신이 아니었고, 한 달 후에 쓰러지고 의식을 잊고 죽을 고비에서 한 달 후에 의식을 차려서, 그렇게 그 이후에 2년 넘게 병원에서 휠체어를 타고 입원 생활을 했거든요. 그리고 그 당시의 기억들이 너무 너무 힘든 기억들이어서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태어난 지 좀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완전하진 않아요. 제가 지금 이렇게 카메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이 있다면 뭐 별 이상 없어 보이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러니까 아직 그러니까 체력이 일반 남성의 거의 3분의 1 정도? 근력, 체력, 지구력 전부 다 지금 그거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뭐 균형신경에 좀 이상이 와서, 저는 근데 나중에는 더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좀 무겁고 어두운 얘기라서 좀 영상이 쌓이고 구독자분들도 좀 쌓이고 하면 나중에 좀 진지하게 다루도록 해볼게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얘기했던 이 네 가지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고요. 이제는 제 채널이 이제 제가 어떻게 이끌어 가고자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저는 일단 큰 틀로 봐서 앞에도 얘기했다시피 제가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된 소통, 교류, 먼저 그런 식으로 채널을 좀 이끌어 나가고 싶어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게. 테스트 영상에서도 얘기했다시피 당분간은 좀 열악한 환경에서 계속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렇게 실내에서 촬영을 하고 있지만 제가 지금 예전에는 혼자 살았는데 지금은 본가에 들어와 있는 이상 당분간은 이렇게 촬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짧으면 올해 안은 안 될 것 같고 내년 상반기 정도에는 이제 실내에서 촬영할 수 있는 다른 여건이 된다면 여러 가지 컨텐츠를 할 수 있는 그 뭐라 그래야 돼? 스펙트럼이라고 해야 되나요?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제일 크게 봤던 건 제일 마지막에 그린 그림은 TV 예능, 공중파 예능에서 나오는 벌칙 영상으로 나오는 무서운 놀이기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한번 타러 가보고 싶은데 그건 아주 나중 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그냥 개인 일상을 올리고 혼자 밥해 먹는 것도 올리고 그러고 싶은데 당분간은 진짜 정말 죄송하게도 당분간은 내용은 없을 것 같아요. 워낙에 제가 배운 것도 없고 부족한 게 많기 때문에 그렇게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그런 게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크게는 아직 떠오르지 않더라고요. 선언을 하나 할게요. 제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하고 저 스스로와의 약속이기도 한데 선언을 하나 하겠습니다. 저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30일간은 3명이니까 30일간은 1일 1 영상으로 일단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버겁긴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전업 유튜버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버거울 것 같은 생각도 드는데 그래도 그렇게 해보려고요. 한번 시도해보고 30일간 해보고, 일단 컨텐츠도 없어서 그냥 일상 그리고 내가 뭐 하고 뭐 그냥 그대로 올릴게요. 그대로 30일간 올려보고 와 이거 진짜 힘드네, 이걸 뼈저리게 한번 느껴보려고요. 정말 힘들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내뱉어 버리니까 하게 될 것 같아요. 내뱉어 버리니까 하긴 하겠죠. 30일. 앞으로 30일간 매일 여러분을 볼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짧은 내용, 중요한 내용도 아니었을 텐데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컨텐츠에 대해서 아이디어나 좋은 아이디어나 그런 거 있으시면 여러분께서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아, 이거 해봐도 괜찮겠다 생각을 해보고 가능하면 그쪽 방향도 한번 신경을 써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이잖아요. 시작이라서 첫 영상이라서 너무 부족한 거 저 너무 스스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나름 발음도 좀 잘 해보려고 하는데 저는 왜 그렇게 안 될까요? 다른 사람분들, 다른 초보 유튜버 분들 그 영상을 봐도 발음은 저처럼 이렇게 후지지는 않거든요. 저는 되게 아무리 마이크가 없다고 해도 이거 핸드폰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다고 해도 제 발음 전달력 그런 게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죄송하지만 그래도 한 1년 후, 2년 후면 말하는 화술이나 발음이나 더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날씨가 많이 안 좋아요. 오늘 어젠가 이제 첫눈도 온다고 하던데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그거 알아주시고 이제 1일 1 영상을 선언했으니까 내일 뭐가 됐든 일단 내일 그냥 내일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삼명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내일 다시 찾아올게요. 저 잊지 말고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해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성장해 나가는 과정 많이 응원해 주세요. 발전하도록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